경기도의회 의원들과 함께 곳곳의 핫 이슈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현장 의정 포커스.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최미근입니다. 주한미군기지 고엽제 매립 의혹이 있은 지 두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문제 해결은커녕 현장 조사조차 지지부진하고 있는 경기도. 전문가들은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소파 협정의 개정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랫동안 주장해왔던 소파 협정의 개정 역시 쉽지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얼마 전 미군의 여학생 성폭행 사건까지 이 불미스러운 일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미군 기지와 관련된 문제는 무엇이고 또 해결책은 무엇인지 현장 의정 포커스. 오늘은 경기도의회 송영주 의원과 함께 캠프 케이씨가 있는 동두천으로 가봅니다. 두 달 만에 다시 송영주 의원을 만난 곳은 동두천에 있는 캠프 케이씨 앞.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미군 부대 앞은 한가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모습과는 달리 얼마 전 이곳에서는 미군의 여고생 성폭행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미군 기지가 주둔해 있는 곳은 언제나 불미스러운 사건과 주민들의 불안감이 형성돼 있습니다. 과연 캠프 케이씨와 관련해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현장 취재 강성민 리포터가 송영주 의원과 만나봤습니다.
송영주 의원님 반갑습니다. 먼저 경기방송 청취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민주노동당 경기도의원 송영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팔월에 이어 주한미군기지 고엽제 매립 의혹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여전히 관련 의혹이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환경부 조사 결과 도내 미군기지 주변에 토양 오염이 확인됐습니다. 환경부 조사 결과는 어떤 것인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토양 오염뿐만 아니라 수질 오염도 함께 확인이 됐는데요. 특히나 의정부에 있는 캠프 레드클라우드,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동두천 캠프 케이씨를 비롯해서 경기도 내 열두 개 기지 중에 아홉 개 기지가 오염이 됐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특히 동두천 캠프 케이씨 같은 경우는 발암 물질이 그 지하수의 생활용수 기준으로 다섯 배 넘게, 그리고 티씨는 기준치의 두 배 넘게 확인이 되면서 실은 주민들의 안전에 굉장한 불안감을 주고 있습니다.
앞서 경기도 자체 조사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경기도 조사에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지적했지만 굉장히 많은 미군 기지에 오십사 개 샘플만 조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출되는 곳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경기도의 조사가 굉장히 좀 허술했고, 그리고 더 많은 조사와 정밀 조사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경부에서 실시한 조사에서는 토양오염이 검출됐지만 이 경기도 자체 조사에서는 그 어떤 것도 나오지 않아 허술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경기도.
이와 관련해 송영주 의원은 도보순례를 통해 그 문제점을 알렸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경기도의회 송영주 의원입니다.
지난 팔월에 삼십일 일 동안 도보순례를 했습니다. 지금 이곳에 캠프 케이씨까지 오게 됐는데요. 어, 도보순례를 하면서 기자회견도 하고 많은 주민분들 만나서 이 고엽제 매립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했고요. 특히나 칠월 이십육일로 기억하는데요. 이곳 동두천 보산역에서 칠곡에 있는 캠프 캐롤에 고엽제를 매립했다고 하는 전 주한미군인 그 스티브 하우스 씨, 그분들을 만나서 함께 기자회견도 진행했습니다. 특히 팔월 십이일에는 어, 의정부에 있는 경기 북부청사에서 음, 캠프 캐롤에서 시민대책위로 활동했던 그 노동환경연구소에 계신 분을 초청해서 향후 경기도의 미군기지 문제를 어떻게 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강연회도 함께 진행했었습니다.
도보순례는 경기도민에게 고엽제 매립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 올바른 해결책을 촉구하려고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아직까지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송영주 의원은 경기도뿐 아니라 정부 역시 많은 힘을 실어줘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고엽제 매립 의혹은 실은 경기도 힘만으로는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결의안에서도 냈지만 제대로 된 정밀조사를 하려고 하면 특히나 국회에서도 소파협정 개정하라고 하는 결의안이 통과됐던 것처럼 하루빨리 소파협정을 개정해서 우리 땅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기지에 들어가서 환경오염이 된 것은 아닌지, 그리고 이 문제를 환경오염 됐다고 하면 치유 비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 특히 경기 북부 지역 같은 경우는 반환되는 미군 기지를 향후에 경기도의 개발에 중요한 황금싸라기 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경오염 문제를 빨리 치유해서 경기도 북부의 발전을 이제 도모해야 되기 때문에 경기도가 더 앞장서서 소파협정도 개정하고, 그리고 특히 반환된 미군 기지 관련해서는 하루빨리 환경오염 문제 관련해서 조사도 하고 해결책도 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의회 차원에서 지난 구월 주한미군기지 고엽제 매립 의혹 해결을 위한 촉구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결의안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네, 첫 번째로는 소파협정을 개정하라고 하는 건데요. 개정한 내용 중에 특히 미군기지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경북에 있는 캠프캐롤처럼 그 기지 내부의 어떤 오염물질이 언제 매립되었고 언제 방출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우리가 적어도 아, 이 기지에 어디를 조사해야 오염물질이 있을 수 있겠다. 아니면 오염물질을 조사해 봤더니 오염되지 않아서 도민이 안심할 수 있다. 이렇게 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아, 주기적으로 대한민국과 그리고 우리 경기도에게 제공하는 것을 좀 포괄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국내 환경법의 적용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미군의 고엽제 매립 문제를 두고 경기도의회에서는 다방면으로 해결책을 찾고 있는데요.
송영주 의원은 가장 시급히 처리해야 할 것이 바로 특별조사단을 구성해 현장 조사에 투입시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이 결의안이 통과되면서 경기도도 아, 미군기지 환경오염 특별조사단을 구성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과 군 조사단이 구성이 돼서 피해 상황을 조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곳처럼 이 동두천에서는 얼마 전에 그 십 대 소녀의 성폭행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아, 이, 이것도 역시 소파협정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경기도의 도민들이 불안에 떨지 않도록 경기도가 성폭력 문제뿐만 아니라 환경 문제까지 민과 음, 시민사회단체와 의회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이 방지책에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미군의 여고생 성폭행 사건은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이 같은 미군 범죄와 관련해 저희 취재팀은 시민단체 대표를 만나 인터뷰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십 대 여학생 성폭행, 주한미군 규탄, 어, 야간 통행금지 실시, 그리고 소파 개정 촉구를 위한, 어, 시민운동본부 일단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황왕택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미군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원인은 무엇이고 또 앞으로의 향후 활동 계획은 무엇입니까?
일단 가장 큰 주요한 원인은 미군이 살인과 혹은 강도, 강간, 성폭행을 저지르는 약 십이 대 중대 범죄를 저지른다 하더라도 부대 안으로 들어가면 한미 소파협정에 따라서 우리 정부가 일단 그 기소를 구금 인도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현재 법안, 이것이 문제가 가장 큰 거고, 그래서, 어, 소파협정 중에서는 부대 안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중대 범죄 안에서는 우리 정부가 구금 인도를 할 수 있게끔 개정을 하지 않으면 또다시 이런 범죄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미군에게, 어, 야간에 통행을 금지시키는 법을 작년 칠월에 이것이 없어졌었는데 다시 부활할 것을, 어, 강력하게 촉구하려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시민 우리 서명운동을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역사와 우리 시민들에게 이런 홍보 내용을 알리기 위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어, 일 인 시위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녕을 위해 필요하긴 존재 주한미군. 하지만 고엽제 매립 문제뿐 아니라 미군 범죄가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지금 오히려 한반도를 불안하게 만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미군의 야간 통행 제한 조치가 내려졌다는 소식을 저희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시적인 대책이라는 비판은 피할 수 없는데요. 국민의 분노를 잠시 잠재우는 대책이 아니라 우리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소파 협정의 전면적인 개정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Warm and undressed.
경기도의회 송영주 의원과 함께한 현장 의정 포커스. 지금까지 현장 취재 강성민, 제작과 진행의 최미근이었습니다.
Everybody wants me to sing. There've been changes beyond my grasp. Things I'm sinking in.